바이런 기본 스킨은 뭔가 좀 꼰대 할아버지 느낌 좀 나거든요. <laughs> 근데 이 해변의 바이런 스킨은 느낌이 어 뭔가 서양의 유머 감각 있는 그 개그 센스 있는 할아버지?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하! 오, 지금 브롤스타즈 배경 테마가 완전 여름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로비 배경화면도 약간 그 공룡 레온 발바닥 느낌 나는 여름 테마 배경으로 바뀌었는데, 상점엔 또 여름 테마의 신규 스킨, 시원한 해변의 바이런 스킨이 등장했습니다. 근데 뭐야 이거? 아니 해변의 바이런 희귀 등급 스킨이라서 이십구 보석이면 사는데 얘네 지금 돈 벌라고 어? 이거 천오백 원에 파는 거 이거 실화야 이거? 아, 이러면 또 그냥 블링으로 사는 게 낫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신규 스킨이기 때문에 블링으로 구매하려면은 아 이 주 동안 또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리뷰 달려보고 싶은데 그냥 무료로 구매하실 분들은 쌓여있는 보석 활용해서 이 카탈로그 탭에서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현금으로 구매하면 이득인 게 오십 퍼센트나 할인해준답니다. 이 삼십 보석에 삼천 원이니까 천오백 원이면은 반값 할인이 맞네요. 코로미즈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바로 입력해주고 현금 구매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흑우 계정이기 때문에 바로 지르는 거예요. 오케이, 구매 완료했고요. 해변의 바이런 스킨. 야, 이거 언제 나오나 좀 기다렸는데 드디어 출시가 됐습니다. 이거 들고 있는 무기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해변가에서나 판매할 만한 주스잖아요? 파르페? 이런 느낌인데 어, 맛있어 보입니다. 아, 그리고 확실히 희귀 등급 스킨이다 보니까 뭐 이거 구매한다고 해서 핀 같은 거 따로 주는 건 없긴 하네요. 그냥 외형만 바뀌는 스킨 같은데 일단은 오늘 이거 장착하고 리뷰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이 바이런 기본 스킨은 뭔가 좀 꼰대 할아버지 느낌 좀 나거든요. <laughs> 근데 이 해변의 바이런 스킨은 느낌이 어 뭔가 서양의 유머 감각 있는 그 개그 센스 있는 할아버지? 그런 느낌 좀 나가지고 어 뭔가 좀 친숙해. 약간 어 그 패션 센스 좋고 드립 찰지게 잘 칠 것 같은 그런 어 유머러스한 할아버지 느낌 나가지고 일단 디자인 자체는 합격입니다. 자, 아이티 썰어주고요. 오케이, 나이스. 레리 덤벼봐. 어 이러면 어 레리 레리 너프대가 잡을만 하거든요. 잡아주고요. 그렇지, 바로 찰리까지 쏴주고. 어 서지 뭔데? 어 바, 바로 쏴주고요. 그렇지, 이러면은 서지까지 커트 가능하죠. 잡았고요. 아, 자 에임 지렸다. 어, 이거 스킨 끼니까 더 뭔가 가볍게 플레이 잘 되는 느낌인데. 야, 이거 우리 파이퍼 있잖아. 저기 양각 잡아줘. 그렇지. 뭐 쇼다운이 벌써? 야, 야, 쟤만 잡으면 된다고? 오케이, 우리 파이퍼 화이팅. 설마 지는 거 아니지? 큐브 여덟 개인데. 파이퍼 화이팅! 파이퍼 화이팅! 바로 그냥 갈겨, 갈겨주고요. 궁, 그렇지. 아, 첫판 깔끔하게 fast 일 등 가져옵니다. 어, 왜 이렇게 쉬워 이거? 는 이백 점대니까 어, 당연히 쉬운 게 맞다.
<laughs> 어, 제가 브롤 육 년째 하고 있는데 이게 쉽지 않으면은 문제가 있는 거겠죠. 일단 다시 한번 달려볼 건데, 이게 확실히 어 그냥 그 희귀 등급 스킨이라서 외형만 좀 깜찍하게 바뀌고 이펙트 변화는 없습니다. 그냥 기본 바이런 스킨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알티 압박 넣어놨고, 자 이거 관통주사, 그렇지. 관통주사 찔러주고, 그렇지. 비 바로 커트 됐죠. 그렇지. 그리고 관통주사 또 찔러주고요. 오케이, 요런 느낌으로 플레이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위쪽에 알티도 마무리 해놨죠. 아 진짜 제가 또 옛날에 한 바이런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좀 실력이 살아있거든요, 바이런은. 그래서 어, 오랜만에 또 플레이하는 거지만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궁극기 쏴주고요. 자 이거 예측해서 쏴주고, 그렇지. 나이스. 이거 큐브 먹으러 올 것 같아서 예측으로 쏴줬고 때려주고, 그렇지. 자 이거 나머지 한 명 어딨어? 왜 여기, 아 부활을 했네요 방금. 오 키트? 잠깐만. 어, 잠깐만. 바로 바로 힐 주고, 우리 힐 주고, 나이스. 한방 커트 내주고요. 이러면은 이번 판도 무난하게 바로 일 등 가져오는 그림인데, 이거 우리 팀이 설마 막 잡혀가지고 막 큐브 다 털리고 그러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이길 것 같죠? 바로 커트! 육천 데미지 들어가면서 마무리. 아 확실히 이게 어 약간 스타일리시해서 그런지 쏘는 맛이 있네 바이런. 아 근데 확실히 스킨 자체는 아 뭔가 좀 센세이셔널하게 잘 뽑힌 것 같긴 한데, 이게 이십구 보석짜리다 보니까 이펙트 변화도 없고 해서 현금 주고 뽑는 거는 좀 아깝다, 그죠? 이거 돈 주고 사는 거는 좀 낭비인 것 같고, 이 정도면은 그냥 그 스타드롭에서 운 좋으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스타드롭에서 한번 뽑는 게 나을지도. 이쪽에 콜레트 압박, 콜레트 압박, 오케이. 어 바이런 저쪽에 있었구나. 근데 야 근데 우리 팀 미코 뭔가 레벨이 많이 낮은 것 같은데 피가 쭉쭉 깎이는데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지? 어 피해주고요. 바로 그렇지. <laughs> 어딜 도망가. 어딜 어 어딜 때리고 치사하게 도망가려고 바로 커트해주고요. 야 우리 미코 괜찮니? 어, 미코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잠깐만, 미코 미코 힐 주고, 그렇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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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코 커트 커트, 그렇지. 어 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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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오케이 미코 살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살려줄게 살려줄게. 그렇지 나이스. 야 잠깐, 야 나 내가 저, 내가 바이런 잡았어 얘들아. 바이런 잡았어. 그렇지. 와 나이스. 내가 스파이크까지 커트. 와 이번 판 멱살 캐리 지렸다로 진짜. 와 이거 해변의 바이런 낀 사람 이거 누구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거. 아 이것도 꼰대 할아버지 느낌 벗어나니까 어 좀 살아나는데 여러분들. 이게 바이런 어, 똑같은 바이런인데 느낌 있다 이거. 뭔가 플레이하기 훨씬 가벼워진 느낌. 오케이 어, 맞춰주고요. 자, 이거 우리 살려줄게. 오케이 가진 넣어주면서 우리 스파이크 멱살 잡고 살려주고요. 그렇지. 바로 궁극기까지 날려주면은 그렇지. 야 근데 야야야 야 너 죽을 것 같은데. 야 스파이크 그거 맞아 패스. 아이 자 패스 할 건 빨리 하던가 그거. 아니 궁 패스 넣을 것처럼 하더니 왜 왜 망설였지 저거. 아. <laughs> 오 나이스. 그래 잘 들어갔다. 나이스. 피해주고, 그렇지. 이거 잡아주고 나이스. 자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우리 스파이크는 잡혔는데 어쩔 수 없어. 괜찮아. 바로 가진 넣어주고요. 잡았거든요. 이러면은 그렇지. <laughs> 행크 잡아주고, 자 엠버까지 바로 커트.
그렇지. 가자 이거. 아, 아 잠깐만, 공이 절로 가버렸네. 아, 좀 아까운데. 이러면 드라코 좀 힐 주면서 밀어볼까 여러분들? 자, 자 드라코 힐 주면서 드라코 그냥 뭐 멱살 잡고 살릴게요. 드라코 살리면은 뭔가 될 것 같거든. 어, 잠깐, 나 힐 쓰고. 그렇지. 바로 살아주고요. 나이스. 아, 근데 오른쪽에, 아, 잠깐, 오른쪽 뚫렸는데 이거. 잠깐만. 자, 이러면은 자, 이거 잡았고요. 오케이. 바이런 뭐야 뭐야 저거 잡았고 행크 쏴주면서 마무리. 야야, 드라코 어디 갔어? 드라코 드라코 come on. 야, 드라코 come on. 그렇지. 바로 힐 주고요. 나이스. 가자 드라코 가자. 돌진. 드라코 돌진. 그렇지. 내가 공 갖다 줄게. 그렇지. 그냥 들어가 버리면 되죠. 이러면은 나이스. 아, 우리 드라코가 앞에서 잘 밀어줬다. 어, 저분 제 드라코 쇼츠 보셨나 보네. 드라코 쓸 줄을 아셔.
아, 용, 용 때문에 공이 안 보이는데 이거?
자, 근데 이게 또 바이런은 녹아웃이 제맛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적당히 우리 팀 힐 주는 척 하다가 혼자서 그냥 쌉 캐리해버리는 어, 그런 느낌의 양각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브 때려주고요. 그렇지. 모스라이브 어디 괴물 주제요? 해변의 바이런한테 어, 덤빌라고. 오오오오오오오오 좀 쏘는데 잡았죠? 나이스. 어, 그리고 우리 팀 힐 적당히 주면서 약간 supporting도 하는데 공격도 잘하는 그런 센스 바이런. 야야, 근데 야야 얘 야 역따봉 뭐야? 따봉 눌러야지 임마. 지금 따봉 이벤트 지금 어? 달성 못하게 생겼는데 따봉 눌러주세요. 이거 어 다같이 눌러요 따봉핀. 아, 이거 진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따봉 많이 부족하거든요 여러분들.
넌 못 지나간다.
이거 열심히 눌러야 돼 이거. 어, 잠, 야야, 벽을 그렇게 쳐버리면 나는 뭐하니.
넌 못 지나간다.
잠깐만, 야, 내 앞길을 가로막네 저 친구가. 오케이, 이러면은 자, 요거 그냥 이브 커트. 아, 까비. 어, 이러면 그냥 어, 콜트 마무리해주면서 커트. 야, 근데 우리 팀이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할 게 없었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해변의 바이런 스킨 리뷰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 확실히 외형 자체는 시원한 여름 테마에 맞게 잘 뽑힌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를 보석이나 현금 주고 사는 건 아까운 것 같고, 이거 한정판 아니니까 나중에 블링 구매 풀리면은 블링으로 구매를 해보시던지 아니면 스타드롭에서 운 좋게 뽑으셨을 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십구 보석짜리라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볼바.